시작.
아린이 앞으로 더 와. 더 와도 돼, 더 와도 돼. 인싸 봐줘, 인싸.
음, 팀 아기자기로 갔나 보네요.
다 갔어, 다.
음, 다 합친, 합쳤어.
칼질해.
입구, 입구 들어옵니다.
우연아, 우연아
인싸.
저기
칼질해.
입구 준비.
입구 쪽 보자. 입구 쪽 보자.
나 칼질 하고 있어.
자, 커피 봐. 둘, 셋, 커피 트리, 커피 트리.
입구, 입구, 입구. 입구.
돌려, 입구로 돌려, 오른쪽 와.
영호에 한 칸 내려가줘야 되겠다. 보니까 먹히겠다, 우리.
자, 둘, 셋, 저기 밑에 헐, 헐크 보이지, 헐크. 헐크, 둘, 셋, 트리.
어.
나 그럼 칼질 못한다.
예, 예. 그러, 그렇게 서 계시면 될 것 같아. 그러면 제가 금색으로 막을게요, 형님.
다시. 팅 봐, 팅. 팅, 둘, 셋, 팅, 트리.
저 오른쪽에 지금 자리 잡았어.
이렇게, 이,
커피.
와,
이, 오른쪽 봐줘야
저 언덕
우연아 칼.
돼, 오른쪽.
언덕 위에 홀릭 홀릭이 때, 때리네 이 새끼 뭐야 이거. 이거 이거 와줘야 봐줘야 돼.
홀릭, 홀릭 트리, 홀릭 트리, 홀릭 트리 좀. 요정들 앞으로 더 와봐. 인싸 보자. 둘, 셋, 트리. 인싸.
싱, 싱, 싱 감아줘야 돼.
요정들, 그레이, 그레이 라인으로 와, 그레이 라인. 인싸 보자, 인싸.
못 버틴다. 저, 저, 우연핑 힐.
더 앞으로 와봐. 인싸 좀 봐봐. 형들 인싸 안 봐? 인싸, 인싸 좀 봐달라고. 아린 형 내 옆으로 와가지고. 인싸 트리. 그래, 우리가 막아줘야 돼, 계속 이렇게. 다시 홀릭 트리, 홀릭 트리, 홀릭 트리.
봤어?
다이. 그 다음 커피 트리. 다시 밑에 앞에 기란 왔다. 둘, 셋, 기란 트리. 오케이, 베르. 둘, 셋, 맹, 둘, 셋, 트리.
이 커피
오케이.
헐크, 헐크, 헐크.
헐크, 헐크, 헐크 트리, 헐크 트리. 트리. 다시 인싸, 둘, 셋, 트리. 인싸 트리.
스턴 걸렸다.
인싸 트리, 인싸 트리 해줘, 인싸 트리. 맞는 사람 칼렉 한 번씩 풀고.
헐크 보여 헐크?
지금 우연이만 본다. 우연이 칼렉 잘 풀어.
자, 온 거, 팅, 온 거, 팅 봐.
우연형 수, 우연형 수어가도로 바꾸고, 우연형 수어가도 카오, 카오 풀고.
팅 트리, 팅 트리.
어, 이미 다 쏘 가더야.
아, 역시, 역시 빠꼼이십니다, 형님.
이거 스킨 하니까 누가 쏘는지 안 쏘는지 바로 걸리네.
응. 난 계속 보고 있었어.
나는 안 봐. 우연이만 보고 있어 애들이.
자, 쿠사리 봐, 쿠사리, 요정들 쿠사리. 집중해라, 요정들. 나 아프다.
루종 맞는다.
어, 나 보스다. 빅, 빅 빼줘봐. 보스가 남았다.
예.
우연이 점사.
자, 다시 기란 보자. 기란 노변신. 오는 거 봐. 팅 봐, 팅 봐. 팅 트리, 팅 트리, 팅 트리. 팅 계속 봐줘. 팅 계속 봐. 오케이. 그 다음 맹 봐, 맹.
우연, 우연일, 우연일.
맹 봐, 맹 계속 봐, 맹. 날렸고, 마구리 봐. 마구리 계속 봐, 그냥. 그냥 계속 봐. 마구리 계속 봐. 다이. 그 다음 기란 봐.
우- 우연이 용치지 마. 우연이 용치지 마.
오케이. 팅 봐, 팅. 팅 트리. 다이. 그 다음 기란 봐. 기란 트리에, 트리에, 기란 빠질 때까지 트리에. 배려할 때까지 트리에. 됐어. 맹 봐.
맹트리 중이야.
수리 중.
다이 에프사. 용호핑 뒤로 빠지고.
저 그냥 식료로만 할게요. 창 못하겠다.
오케이, 쿠사리 보자. 요정도 쿠사리 보자. 쿠사리. 쿠사리 멍청이 맞고 있잖아.
구사리 보는 중.
쿠사리 트리 중. 가다가 뒤진다 저거. 배려해. 쿠사리 계속 봐줘. 쿠사리.
구사리 봤어 봤어.
앞에 격수들 기란, 기란, 기란.
다 기롄.
칼을 풀고 용호핑, 용호핑 힐.
오케이. 그 다음 혈크 봐. 혈크 혈크 혈크. 혈크 앞에 왔잖아. 혈크 봐. 요정들 혈크. 왼쪽에 혈크. 오케이 베르. 앞에 다시 팅 봐. 오케이. 오는 거. 기롄 기롄 기롄.
이름 작같네.
오케이 맹.
아끼었다 아끼 왔다.
오케이.
아니, 못 열어줘요.
아, 못 열어줘, 지금. 악기 일단 배려하든가.
아, 거기 버텨도 되겠다, 형님.
악기 오른쪽에 가서 싱조. 오른쪽에 가서.
어, 저 언덕 위에 가도 되겠다, 형님.
언덕 위에 가서. 맹.
어, 저기 서 있어도 되겠다.
오케이, 다시 기란.
악기 형 오시면 뒤에서 창질
기기.
쿠사리,
해드릴게요.
쿠사리 봐.
쿠사리, 쿠사리.
쿠사리 트리 중. 인싸 봐. 인싸 밑에.
기안하시면 안 되고 죽으셔야 돼요, 형님들.
형 요정들 그레이 에, 아니, 로제핑 보고 왼쪽으로 살짝만 이동해봐.
나 본다, 나, 나 본다, 나 본다. 기란 턴.
기란 기란 봤어? 기란 먼저 보고 저거 보고 애들 쉴 때 갈게. 헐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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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정으로 왔잖아. 헐크.
나, 나 죽는다.
우, 피, 피 말린다, 피 말린다.
오케이. 기란 봐. 기란 봐.
피 말린다, 피 말린다. 힐.
와 버텼다. 팅 팅 팅.
부활, 부활 바로.
기란,
부활 바로.
기란.
부활. 부활이 없나? 그냥 부활 해드릴게요. 일어났다, 일어났다.
맹 봐. 맹.
일어났어.
예.
다시 맹.
맹턴, 맹턴,
다시 한 캐릭 뒤로, 그, 한 캐릭 뒤,
맹턴.
기란.
뒤로 가야 돼요.
다시 기란 기란 둘 셋 트리. 기란 기란 계속 봐. 라니 봐. 라니. 기란 계속 봐줘 요정들.
용호핑, 용호핑.
기란 봤어.
기란 턴 기란 기란 턴 기란 턴 트리 중.
기란.
그, 저희 두 명이 겹쳐서 아마 공격이 안 들어갈 거예요.
마무리 봐.
예, 그렇, 그렇게 서야 돼요. 그, 설 거면. 예.
보, 보면 안 되나? 이거?
다시 요정 보자. 요정 커피 보자. 둘, 셋, 커피.
빨핑이 올라가줘야 돼.
네, 빨핑이 한 칸 올라가야 돼.
커피 보여. 커피, 커피 트리, 커피 트리.
오케이.
요정들 커피 트리. 내 말 듣고 커피 트리.
우연핑 한 칸 뒤로. 오케이, 나이스.
자, 혈크 보고, 혈크, 혈크 봐, 혈크. 됐어. 자, 이제 쿠사리, 둘, 셋, 트리.
따핑, 따핑.
언덕 위에 있어요, 헬크.
형들, 그 앞에 거 해봐. 형들, 앞에 거 들어온 거 계속 봐줘. 내가 그냥 게일 넣게, 그냥. 팅 게일 넣는 중이야. 기다려봐. 게일 들어가면 때려. 게일 존나 안 들어가, 너.
팅.
팅 다이. 자, 마구리 게일 넣게. 마구리 게일, 마구리 게일. 오케이, 베르. 자, 맹 봐, 맹. 맹 게일 넣게.
힐 주셔야 돼요. 딱, 딱. 아, 안 돼.
오케이, 기란 봐봐, 기란. 기란, 기란 봐, 기란.
터지겠다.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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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안 들어간다. 따핑 바로 부활.
기란 봐, 기란.
어, 누가, 누가 텔했어.
아!
막고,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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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
혈크 봐, 혈크 봐.
기란 봐.
기란 봐, 기란.
괜찮아. 다시 갈게, 내가.
예, 천천히 오세요.
쿠사리 봐, 쿠사리,
다시, 다시.
어, 한 칸만 올라가줘요, 하카리만.
쿠사리.
어.
요정들 쿠사리 봐줘. 쿠사리 게일, 쿠사리 게일. 쿠사리 게일이야. 쿠사리 먼저 쏴. 쿠사리 베르하게. 베르.
팅.
앞에 팅 봐. 팅 트리 중이야.
팅 보고 있어.
다이. 맹 봐, 맹.
악마핑이 한, 아니다. 막아, 안 가지겠는데, 안 가진다. 못 들어간다.
맹 봐, 맹 봐, 맹 봐.
맹보, 맹바.
다 날리고. 혈크 봐, 혈크. 혈크 트리. 혈크 우리 안 본다, 너무. 혈크 봐. 오케이, 베르.
기란.
골핑 맞는다, 골핑.
기란 봐, 기란 봐, 기란 트리 중.
골핑 위로. 어, 돌아, 돌아서 다시, 예, 자리 좋, 좋습니다.
요정들, 보- 요정들 오른쪽으로.
뭐, 열어줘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안, 열어주면 안 돼요.
형, 그 언덕 올라가서 요정들 조져봐. 형, 헐크 봐봐, 오른쪽에. 언덕 위에 헐크, 요정들 헐크 봐. 오케이. 다시 들어온 거 볼게. 뒤에, 뒤에 탱구리 봐봐, 탱구리. 둘, 셋. 탱구리 트리.
몽, 몽무핑 빠지고, 그까지 실 줄 여유가 없어, 형님.
팅 봐야 돼, 팅.
그다음 인싸 봐, 인싸 봐, 인싸. 인싸, 노변신 인싸.
나 죽는다.
자, 요정들 앞에 보자. 기란 보자, 기란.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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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다음, 부활, 바로 부활.
자, 뒤에 헐크 보이지, 헐크. 바로 애들 일선 뒤에 바로 헐크, 헐크. 헐크 트리 중. 오케이, 베르. 그 다음 맹 봐. 맹 다이. 코사리 봐. 코사리 트리 중. 다이. 그 다음 온 거 봐.
팅.
자, 팅 트리 중.
팅 계속 봐줘.
마구리.
마구리, 마구리 트리 중, 마구리 트리 중. 날랐고, 기란.
언덕이 또 왔어요, 두 명.
그리고, 자, 언덕에 헐크 봐. 둘, 셋, 헐크. 언덕에 헐크 트리.
명호형 수배.
했어.
언덕에 헐크 트리. 빠졌고, 앞에 온 거 볼게. 맹 봐. 맹 트리 중. 오케이. 다시 온 거. 팅. 팅 트리 중이야. 팅 트리 중이야. 팅 끝까지 날려. 오케이. 펑 걸린 코사리 봐.
누구 텔 탔다.
코사리. 다시 기란. 코사리 봐. 코사리 계속 봐. 오케이. 헐, 헐크 봐. 헐크. 왼쪽에 헐크. 헐크 트리. 헐크 트리. 아, 우리 형들이 헐크를 못 보네. 잘 안 보이나 보다. 자, 맹 다시 봐. 앞에 나온 거 맹. 일 번, 일 번 주자. 맹.
막아주고.
오케이. 그 다음, 팅 봐, 팅. 팅 보고. 요정도 오른쪽으로 살짝 더 무빙해봐.
마구리.
해핑 옆으로 더 무빙해봐. 아, 들어왔다.
뚫린다, 뚫린다.
마구리 봐, 마구리 봐, 마구리 먼저 달려. 괜찮아, 막아. 팅 봐. 우리 뒤에 있는 사람들 있지? 여기 뒤에. 뒤로 가서 뒤쳐, 빨리. 광장 날라. 광장 날라서 올라와. 빨리 올라와. 요정들, 요정들 날려. 앞에 인사부터 날려. 인사부터 날려. 개싸움 해야 돼. 인사 날려. 인사 안 치노, 다들.
챙구리.
오케이, 봤어.
뒤에 말고 위로, 위로 올라오세요.
봐.
뒤에 말고. 다시 뚫어야 돼요, 형님들.
오케이. 올라와, 올라와. 빨리 올라와. 데리고 내려와, 데리고 내려와. 뭐하러 뚫어, 그거를.
어, 어. 곧 터질 것 같긴 해요, 형님.
기란 봐.
오케이, 인사. 기란 봤어.
올라와, 다.
기란, 기란 트리 좀.
뭐야, 안 올라가?
예, 예, 밑에서, 밑에서.
오른쪽으로 데리고 올라가. 오른쪽으로 데리고 올라가. 오른쪽으로 데리고 올라가.
자, 안에 요정들부터 좀 칠게요.
어. 뒤에 싸우지 마. 배를 할 거면 싸우지 마. 이길 거면 싸우고. 커피 왔어. 커피 트리 좀.
커피, 커피.
데리고 올라간다.
아, 데리고 왔다. 빨리, 빨리, 빨리 다시. 너 터지면은 끝나는 거야. 홀릭 볼게, 홀릭. 난 홀릭 볼게. 오케이. 인싸 보고. 나 인싸 보는 중. 오케이, 홀, 헐크 봤어. 헐크 트리 중.
헐크 보는 중.
아씨.
탱구리, 탱구리 가운데 탱구리.
자, 에프사, 에프사, 에프사.
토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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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굴.
먹어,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다. 다 먹었어.
와물 암석 다 먹었어.
예.
용심 다 먹었어.
예, 됐어, 됐어.
싸워. 여섯 시로 빠져봐. 여섯 시로 빠져봐.
오케이, 잘했어. 인스타 볼게.